우리의 희망이 너무 가까이에 계신다는 것이죠. 그 예수님은 전능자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모든 당하는 고통과 서름과 낙심될 만한 모든 일들의 해결의 열쇠를 가지고 그분이 문 밖에, 바로 문 밖에 계신다는 것이죠. 희망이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살고 싶어 하시고 내 삶의 깊숙이 주인이 되셔서 동행하고 싶어하는 그 주님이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열심을 내는데 어디 열심 내느냐? 예배하는 일에 열심을 내라는 것이죠. 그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보이는 믿음이 뭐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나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을 내되 어디에 열심 내느냐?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일에 열심을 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에, 성도 여러분들이 하는 그 일에 실패하는 이유가 하나 있다면 노력이 부족하다, 열정이 식었다, 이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열정을 쏟아부을 때에 나머지는 주님이 알아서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님 하시는 말씀, 네가 열심을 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 내가 주님을 섬기는 일에 열심이 필요합니다. 내가 스스로 믿음 지키고 열심 내지 않으면 누가 내 신앙을 지켜줍니까? 이미 구원받은 우리들은 열심을 내고 뜨겁게 주님을 섬기라. 주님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세상을 바라볼 때에 낭망이 되고 낙심이 되고 불안하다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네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세상 보면 너무 낙심되고 불안한데 눈을 들어 하나님 바라보니까, 우리 소망을 주님께 두고 나니까 내 낙심이, 내 불안이 오히려 찬송이 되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땅에 살면서 살아서 예수를 믿으면은 한없는 평안을 누리게 될 거예요. 예수 믿고 세상을 떠나게 되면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문 밖에 계십니다. 마음의 커튼만 열면은 그분이 들어오십니다. 인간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전능하신 그분이, 우리 모든 불안을 해소시킬 전능하신 그분이 어디 계시느냐? 바로 문 밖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절망할 이유 하나 없습니다. 우리의 희망은 너무 가까이 계십니다. 나의 소망은 바로 문 밖에 계십니다. 언제든지 누구든지 누구든지 언제든지 커튼을 열면 거기에 주님이 계십니다. 빛이 들어오실 주님이 내게 희망으로 찾아오신다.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찬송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